그 저에 대해서 소개를 잠깐 드리면요. 저는 그 여러분과 같은 embedded 계통의 비에스피를 개발을 했던 개발자이고요. 그리고 어, 그동안 kernel crash라던가 lockup이라던가 그런 troubleshooting을 좀 문제를 좀 되게 잡기 어려운 그런 어, stability 이슈를 해결하는 일을 많이 했었고, 지금은 그 사내 강사 활동하고 오픈소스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활동을 해왔고요. 그런데 오늘 이 과정, 오늘 이제 모임을 진행하게 된 그 배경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 그 원래 사실 올해 일월, 이월인가요? 이월부터 제가 그 아이엠루트 십육 차수 스터디 모임에서 제가 그 암 아키텍처에 대해서 collaborator로 세미나를 진행했었는데, 네, 이제 시월 달까지 제가 세미나를 했던 것 같아요. 했는데 이제 세미나 아이엠루트 스터디, 그러니까 십육 차수 스터디를 이제 끝내고 나서 하다 보니까 아, 나중에 좀 큐이뮬레이터라든가 아니면 뭐 kernel 디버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 번은 그, 어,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한번 진행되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모임을 진행 기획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도 오셔서 이런 내용에 대해서 공유 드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초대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어, 사실 저는 이제 kernel 디버깅 방법에 대해서 좀 trace 삼십이라든가 아니면 코어 덤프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근데 지금 이제 다양한 그 이제 개발 분야에서 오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리눅스 kernel에 대한 그런 전반적인 내용이라든가 개발, 디버깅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게 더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기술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그렇게 깊게 말씀을 드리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정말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그 내용 중 핵심은 그 실제 개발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를 만나고 이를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을 중심, 중심으로 설명을 좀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실 뭐 제, 예, 제가 설명한 내용을 들으시다가 조금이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그런 게 있으시면 예, 질문 잘 하시잖아요. <laughs> 그렇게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가장 질문을 많이 해주신 분이 이제 오지환 대표님하고 두 분이신데, 어, 그러니까 질문 많이 해주시는 분은 진짜 이북 드립니다. <laughs> 이북 드립니다.
그러니까 저에 대한 소개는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겠고요. 네, 저는 네, 여러분과 같은 개발자이고요. 어, 요즘에는 이제 강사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내 강사 활동을 했는데, 아, 교육 추천율이 사 점 구육이 나왔어요. 되게 동료들이 분노했거든요. 왜 오 점 영이 안 나왔냐. <laughs> 누구냐 이거 하나. 하여튼 농담이고요. 하여튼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